맘입니다. 낚시하기에는 적당한 날씨였는데 아직도 갱생이 모자반니 줄을 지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. 너무 길게 달지마. 걸리면 은에에늘만잘잘버버려 a n j 두 l 만밑에 w 됐어? o 상 사용하던 1 8 m 의 로어 낚시대에서3 9 m 의5 5원톤낚시대로 바꿔서 저는 원투낚시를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어랭이가 올라왔습니다. 어랭이는 저도 처음 잡아보는 거네요. 심심하지 말라고 함없이 몰라주는 다리돔입니다. 입질이 와서 낚시줄을 감았습니다. 역시 바닥에서 감아 올리기에는 역부족입니다. 앞에 턱이 높아서 벗을 수가 없네요. 긴 낚싯대를 처음 쓰는 저에게는 던지는 것보다도 감아 올리는 게 너무 힘듭니다. 아마도, 감 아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꽤 힘들게 올렸는데 작디 작은 용치 놀래미 새끼가 올라왔습니다. 많이, 많이 커서 나중에 다시 잡혀줘라. 싱싱하고 맛있는 지렁이 끼워줄 테니까 얼른 가서 큰 물고기 좀 물고 와라. 왔 습니다. 물고 왔 는데, 이번 에 어랭 이 네요？큰 것좀 물고 오래 니까. 역시 오늘 도 남편 은옆 에서 안주 거리 를 잡고 있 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 죽겄네 이거 누가 아니 아니지 내가 한다고 그랬지 아니 내가 왜 원투 낚시를 한다고 그래갖고 이센 고생을 하고 있는지 던지는 것도 힘들고 걷어들이는 것도 힘드네요 처음으로 긴 낚싯대를 사용해서 더 그런건지 죽을 맛입니다 이번에도 어랭이가 올라왔습니다. 어, 저번에 그 참돔 아저씨다. 이번에도 참돔을 잡으셨네요. 좀 작기는 하지만 좋겠다. 이고 뭘까요? 무거워도 너무 무거워요. 너무 가지 힘들어서 어깨 빠질 것 같은데 진짜 끙끙거리면서 올렸습니다 에고 <목소리> <아이고>, 뭐야? <laughs> 하나가 너무 커서 힘든 게 아니라 두 마리가 올라오느라고 그렇게 힘들게 올라왔던 것이었습니다 어랭이네요, 어랭이. 더워도 너무 더운 날씨덕에 음료수 한 캔을 하려고 했습니다. 의리로 뭉친 우리 부부, 마누라가 또 의리있게 남편부터 여봉 덥쥬? 한모금만 마셔용 Nothing but a way. We won't regret this. Let's kiss the past goodbye. I'm long. 왜 소식이 없나 했습니다. 오늘도 역시 정갱이가 올라와주네요. 오늘도 한끼! 매운탕거리는 너끈히 잡아갈 것 같네요. Don't You worry about a thing, do you? Worry. Oh, because as long as we're together. 원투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 졌습니다. 아, 생각보다 너무 많이 힘드네요. 오, 힘들어, 힘들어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주에서 연령이들과 함께 낚시하며 살고 있는 오케이맘이었습니다.